이천이십삼 년 트로트계의 신데렐라 홍지윤이 또 한 번 놀라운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있다. 그녀가 바로 TV조선 슈퍼콘서트의 엠씨로 발탁되었다는 사실. 이번 발표는 단순한 뉴스가 아닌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큰 사건으로 기록될 만하다. 이제 우리는 트로트 여왕 홍지윤이 노래뿐만 아니라 뛰어난 진행 실력으로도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홍지윤의 엠씨 경력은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유명하다. 최근까지 더 트로트 라이벌 대전에서 엠씨로 활약하며 그녀는 청중을 사로잡는 매끄러운 진행과 센스 있는 입담으로 호평을 받았다. 과거 몇몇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엠씨 경험을 쌓아온 그녀는 이제 TV조선 슈퍼콘서트라는 대규모 프로젝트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그녀가 이번 슈퍼콘서트의 엠씨로 확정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엠씨로서의 그녀는 과연 어떠한 매력을 보여줄 것인가? 그리고 트로트 여왕에서 국민 엠씨로 도약하려는 그녀의 여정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 것인가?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충남 아산 경찰인재개발원 차이홀에서 열릴 TV조선 슈퍼콘서트는 홍지윤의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다. 단순히 엠씨로 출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축하 무대도 예정되어 있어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티비조선의 역대 슈퍼콘서트는 항상 국내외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이 함께하는 대형 무대였다. 올해는 홍지윤과 김원준이 공동 엠씨로 무대를 이끌 예정이다. 이와 함께 트로트계의 톱가수들이 대거 출연해 화려한 축제의 장을 만들 것으로 기대된다. 사실 이번 슈퍼콘서트는 우여곡절 끝에 개최가 결정되었다. 앞서 예정되었던 유월과 시월의 콘서트가 여러 사정으로 연기되면서 팬들의 아쉬움은 커져만 갔다. 하지만 베이밸리 일부 사업, 아산만 순환철도 조기 완공 기념으로 이번 콘서트가 마침내 개최되며 그 중심에는 홍지윤이 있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음악과 공연을 넘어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무대가 될 것입니다. 라고 관계자는 전했다. 홍지윤의 엠씨 발탁은 단순한 결정이 아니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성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매력을 더해 대중들과 깊은 소통을 이어가고 있는 몇 안 되는 아티스트 중 하나다. 이번 엠씨로서 그녀의 역할은 단순한 진행자가 아니라 무대의 중심이자 모든 출연자와 관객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홍지윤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대표하는 가수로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전 국민이 사랑하는 트로트 여왕에서 이제는 국민 엠씨로 도약하는 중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관객들을 감동시키고 그녀의 진행은 청중을 매료시킨다. 그녀의 엠씨 실력은 이미 지난 몇 차례의 방송과 행사에서 입증된 바 있다. 특히 더 트로트 라이벌 대전에서의 활약은 아직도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다. 당시 그녀는 출연자들과 관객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유지하며 프로그램의 흐름을 이끄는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다. 이번 슈퍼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팬들은 목요일 열두 시부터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십팔 시까지 충남 스로이음 홈페이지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무료로 방청 신청이 가능하다. 추첨을 통해 당첨자에게 문자가 발송되며 홍지윤의 특별한 무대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된다. 이번 콘서트는 특히 팬들에게 특별하다. 홍지윤은 자신만의 매력을 담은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며 그녀가 팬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것으로 보인다. 이번 행사가 그녀의 새로운 여정의 시작점이 될 것임은 분명하다. TV조선 슈퍼콘서트는 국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대형 이벤트다. 이 무대에서 홍지윤이 선보일 엠씨로서의 매력과 퍼포먼스는 전 세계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다. 홍지윤은 현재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으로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수많은 팬들의 열렬한 환호가 떠오른다. 특히 그녀의 음악적 성취와 더불어 방송계에서의 두드러진 활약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대중성과 신뢰를 겸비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이번 TV조선 슈퍼콘서트 엠씨 확정 소식은 그녀의 성과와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그녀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라 할 수 있다. 홍지윤의 성공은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에서 출발한다. 그녀는 이천이십 년 TV조선 미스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들에게 처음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당시 그녀의 독보적인 음색과 감미로운 무대 퍼포먼스는 트로트 여왕이라는 별명을 얻기에 충분했다. 이후 그녀는 여러 히트곡을 발표하며 음원 차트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흥행 보증 수표로 자리 잡았다. 뿐만 아니라 홍지윤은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콘서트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맡으며 트로트의 매력을 대중들에게 전달해왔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감동의 드라마를 선사하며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홍지윤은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계에서도 자신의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다. 그녀는 최근 더 트로트 라이벌 대전 엠씨를 맡아 유려한 진행 실력과 밝은 에너지로 프로그램의 성공에 기여했다. 특히 그녀는 출연자와 관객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유지하며 프로그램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는 모습으로 큰 호평을 받았다. 이런 경험들은 그녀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다재다능한 멀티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다.
이번 TV조선 슈퍼콘서트 MC 발탁은 그녀의 이런 능력을 인정받은 결과로 볼 수 있다. 트로트 가수로 시작해 엠씨로까지 활동 영역을 넓혀가는 그녀의 모습은 후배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다. 홍지윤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뜨겁다. 그녀의 소셜미디어 계정은 매일같이 새로운 팔로워들로 넘쳐나며 그녀가 등장하는 모든 행사와 무대는 팬들로 가득 찬다. 팬들은 그녀의 매력적인 음색뿐만 아니라 친근하고 밝은 성격에도 열광하며 그녀를 트로트계의 아이콘으로 부르고 있다. 특히 그녀의 팬덤은 꾸준히 확장되고 있으며 다양한 연령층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팬들과 깊이 소통하고 감동을 전달할 줄 아는 아티스트라는 점을 보여준다. 이번 TV조선 슈퍼콘서트에서 엠씨를 맡은 홍지윤은 또 한 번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예정이다. 그녀는 무대에서 트로트 가수로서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뿐만 아니라 특유의 밝고 친근한 에너지로 관객들과 함께 호흡할 것이다. 또한 그녀의 경험과 센스 있는 진행은 이번 콘서트를 더욱 빛나게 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행사는 단순히 홍지윤의 또 다른 도전을 넘어 그녀의 대중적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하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많은 이들이 그녀가 트로트 여왕으로서뿐만 아니라 대중문화의 중심에 있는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순간을 함께 지켜보기를 기대하고 있다. 홍지윤의 성장은 멈출 줄 모른다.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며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다. 이번 TV조선 슈퍼콘서트 MC 발탁은 그녀의 또 다른 도전이자 새로운 전환점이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큰 무대와 더 많은 활약이 벌써부터 기대되는 이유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홍지윤은 그녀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할 것이며 그녀의 매력은 무대를 넘어 티비조선을 대표하는 얼굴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된다. 트로트에서 시작해 이제는 국민 엠씨로 도약하려는 홍지윤. 그녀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의 결과물이다. 그녀는 이번 TV조선 슈퍼콘서트를 통해 또 한 번 자신의 이름을 대중들의 마음에 새길 준비를 하고 있다. 십일월 이십구일 충남 아산에서 펼쳐질 TV조선 슈퍼콘서트. 이 특별한 무대를 통해 그녀가 선사할 감동과 흥분을 놓치지 말자. 여러분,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감동적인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소중한 응원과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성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